네, 오 장입니다. 어, 오 장부터 팔 장까지는 이 전체 테마가 효예요, 효. 그리고, 어, 이 오 장, 육 장, 칠 장, 팔 장은 그 문장 틀이 이 정확히 이, 이 패턴이 있습니다. 문효하니, 그리고 뒤에 자왈, 이 문장 패턴이 반복됩니다. 아, 그래서 이 효에 대한 정의를 공자가 그때마다 다 다르게 내리고 있어요. 상대가 달라서 그러기도 하지만. 아, 근데 이 문장 패턴에도 이, 이 일정한 규칙이 있기 때문에 아마 증자, 효에 관해서는 증자가 이, 이 권위도 있고 많이 언급을 했기 때문에 아마 증자의 문인들이 편집한 게 아닐 것인가라는 이제 설이 유력을 하고 아마 귀담아 들을 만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어, 그때마다 그 효가 다르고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이 효를 얘기해주는 그, 그, 그 문맥을 파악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황이 이 생각보다 간단치가 않아요. 그래서 상황을 재구성하는 게 이거 읽는 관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효가 다르게 얘기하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게 역동적으로 강의를 하는 이 공자의 그 수업 스타일, 그거를 엿볼 수 있는 장이기도 합니다. 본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맹의자 문효한데 자왈 무인이라. 번지어러니 자고지왈. 맹손 문효 어아언을 아대왈 무이라 하니라. 번지왈 하위야인이 있고 자왈 생 사지 이래하며 사 장지 이래하며 제지 이래니라. 아, 여긴 지금 상황이 둘이 쪼개져 있죠. 맹의자가 나오고 그 다음에 다음 장면에 번지가 등장을 하는데 그 중간에 왜 이렇게 상황이 되는지 설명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걸 중간에 끼워 넣어야 됩니다. 어, 맹의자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뒤에는 맹의자라고 그러고 맹, 뒤에서 공자는 맹손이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맹손이라고 부르는 게 정식 명칭이겠죠. 맹의자는 이 사람이 죽은 후에 부, 붙은 이, 이게 의자가 바로 이 시호예요. 그러니까 맹씨 집안에 나중에 죽어서 의자라고 불린 사람이죠. 맹손씨라고 그 노나라에, 노나라 그때 이제 공자가 계실 때가 이제 말년에 계다 애공 시절인데, 애공은 힘이 없었고 노나라를 다스리는 사람들이 삼가 아니면 삼환씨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환공의 자손이기 때문에. 어, 그 중에, 어, 장자는 그 임금이 됐고 그 서자가 세 명이 있었는데 그 중에 첫째 집안 사람을 중에 한 명이 맹의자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공자한테 효를 물은 거죠. 효를 물으니까 공자가 대답하기를 무윈이라 그랬어요.
어김이 없는 것이다 그랬어요. 이거 잘 해석하셔야 됩니다. 어기, 어기지 말라 이런 뜻이 아니고 어김이 없는 것이라고 해석을 한 겁니다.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상황이 여기서 끝나요. 그리고 번지가 갑자기 수레를 몹니다. 이, 일이 어떻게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번지가 수레를 몰았더니 선생님께서 번지에게 가르쳐 주신 거죠. 이 곧장 일러주신 거긴 하지만 가르쳐서 알려주라는 뜻이에요. 선생님께서 번지에게 말씀해 주셨다. 맹손이 나한테 효에 대해서 묻길래 내가 대답하기를 무위라고 하였다. 했더니 번지가 다시 대답을 하죠. 무슨 말씀이십니까? 라고. 그랬더니 공자께서 말씀하시죠. 살아계실 때는 예로서 섬기고 돌아가셨을 때에는 예로서 장례 지내고 예로서 제사를 지낸다. 이 핵심은 예죠. 어, 공자의 메시지는 이겁니다. 핵심은 효는 뭐, 효는 뭐냐? 효는 예다 이거죠. 어, 이야기가 참 쉽지 않지. 효가 예라니. 그러죠? 음, 여기 번지가 등장을 하죠. 번지. 번지는 공자보다 마흔일곱 살 연하이고 말년 제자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은 공자가 노나라에 돌아와서 얘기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때 기사일 거예요. 번지는 어, 공자한테 엉뚱한 질문을 해서 사람들한테 빈축을 사기도 했던 인물이긴 한데, 공자가 이 노나라로 귀국하기 직전에 제나라와 노나라하고 전쟁을 벌이는데 이 번지가 그때 활약을 해서 제나라를 물리치고 해서 용맹한 사람 이름이 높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논어에 등장할 때 백 퍼센트 공자의 수레를 모는 사람한테 등장을 해요. 그러니까 뭐예요? 운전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이에요. 이 운전 솜씨가 전쟁을 할 도움이 됐을 거예요. 기병을 아마 몰아, 잘 몰았을 텐데, 그러니까 번지가 이제 공자님을 모시고 가는 거죠. 무슨 맥락이냐 하면 맹의자가 공자를 초청을 한 거예요. 상황을 재구성을 해야 됩니다. 초청을 해서 효를 물어본 거죠. 근데 공자께서 무인, 무의입니다라고 대답했더니 알겠습니다 하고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공자가 이제 밖에 나오니까 맹의자가 이제 수레 끌고 집으로, 공자 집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일이 벌어진 거예요. 선생님께서 맹손이 나한테 효를 묻길래 내가 무의라고 대답을 해주었다. 근데 번지가 기다렸다는 대답을, 무슨 말씀이십니까?
맹의자가 물어야 할 질문이에요, 지금 이거는. 맹의자가 선생님, 우리 집에 오시니 제가 배움을 하나 요청하겠습니다. 효가 뭡니까? 그러면 공자께서 무의입니다. 그러면 무의가 무슨 뜻입니까? 물어야 되는데 맹의자는 그냥 드, 드, 들어가고 번지가 묻는 거죠. 선생님 무슨 말씀이셨습니까? 공자가 정말 하고 싶었던 말은 이거예요. 생사지이래하고 사장지이래하고 재지이래이니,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근데 핵심은 못 듣고 맹의자는 그냥 들어간 거죠. 근데 이 공자의 어법의 특징인데, 공자가 무의라고 대답을 했을 때 맹의자는 백 퍼센트 부모의 말을 어기지 말아라고 들었을 겁니다. 우리도 보통 부모님 말씀 잘 들어라고 보통 이해했을 십상이거든요. 근데 공자는 그거 암만 던져놓고 뒤에 설명을 하려고 그랬는데 얘기가 또 끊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번지한테 얘기를 한 거죠. 아마 나중에 기회가 되면 네가 설명을 하거나 어떻게 해봐라 이 얘기겠죠. 번지는 제나라를 물리치고 상당히 유명해진 인물이었기 때문에 맹의자하고도 이제 접촉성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그랬던 거예요. 상황은 그렇게 됩니다. 근데 이게 좀 이상한 게, 맹의자라는 인물은 이 아버님이 돌아가실 때 이 맹의자를 두고 자식을 불러서 이 얘기를 하죠. 그 공자라는 사람이 있으니까 내가 죽거든 넌 공자한테 가서 예를 배워라 그래. 예. 예를 배워라. 그거를 유언으로 남기고 죽습니다. 근데 공자가 그때가 젊었을 때예요. 그 말을 듣고 나서 공자는 노나라를 떠나죠. 그리고 그 바깥을 십 년 이상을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돌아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맹의자는 그때 커서 공자를 부른 거겠죠. 상황을 재구성을 하자면. 그래서 이 맹의자가 공자를 불러서 얘기를 한 걸 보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학자들은. 맹의자는 아마 공자의 제자였을 것이다. 근데 딴 사람들은 맹의자가 나중에 공자, 그, 저, 공자가 밖으로 노나라를 떠돌게 한 그 일을 공자를 내쫓은 데 관련이 있기 때문에 아마 공자의 제자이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는 설이 있어요. 근데 그건 그렇다고 치고 공자의 대답이 진짜 이상합니다. 살아서는 예로 섬기고 죽어서는 예로 장사 지내고 제사를 예로 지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때 맹의자는 부모님이 안 계신 상태예요. 그러니까 맹의자는 진짜 황당한 대답을 들은 거예요. 어김이 없, 어, 없으셔야 됩니다 그랬는데, 그래서 부모님 말을 어기지 말라는 얘기인가? 그런 뜻으로 들었을 가능성이 높은 데다가 공자가 지금 부모님이 안 계신지 안단 말이에요. 아는데도 이런 대답을 했단 말이에요. 그럼 대답이 지금 어떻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은 보통 효 그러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는데 공자는 지금 효를 예라는 말로 딱 정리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효의 혼란이 올 수밖에 없는 기묘한 장면이 연출된 겁니다. 이게 생각보다 간단치가 않죠. 그래서 아마 어 이거는 그 뭐라 그럴까, 그 공자가 이 맹의자한테 한 말이긴 하지만 아마 보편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말, 보통 효하면 살아계실 때 얘기를 하잖아요. 살아계실 잘 섬기는 것, 이거 얘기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 장과 제사, 제례와 장, 장례까지를 포함해서 얘기를 한 거면 일반 사람들에게까지 효가 그렇게 간단치 않은 문제라는 걸 널리 적용시킬 수 있는 얘기를 해준 것이 아닌가라고 얘기를 추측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도 그럴 것이 여기 무위라고 하는 거를 부모님의 말을 어기지 말라로 해석을 하면 결국 효라는 건 상명하복, 부모님이 뭐라고 무조건 얘기하면 아랫사람은 무조건 복종해서 어김없이 행동을 하는 걸로 오해할 가능성이 아주 많죠. 절대 공자는 그렇게 말할 사람도 아니고 효가 그런 의미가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요건 아마 그 그런 뜻이 얘기, 포괄적으로 얘기한 것 같은데 뒤에 가서 효에 관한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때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